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. 제가 생각할 때 PVP는 물론 조합이 정말 중요하긴 하겠지만은 지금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는 자기 제일 잘하는 게 잘하는 걸 선택을 하는 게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토시님 하시는 말씀이 맞아. 지금 MFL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. 미리어드, 하미리즈, 오드리, 화랑. 자, 시작해볼게요. 다시 공격 템트리로 가야겠다.
조렉부터 시작이군요.
공격 템트리를 그냥 아예 올리는 게 낫겠어. 서포트형이라고 해도 공격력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.
누구를 묶을까?
어? 맞은 것 같은데?
적중. 지금부터
저 화란, 저 공격 조심해야 되고.
시작합니다.
토킹?
채널을 고정해주세요.
2.
이곳은 행잉 스퀘어 꼭대기입니다.
자, 림 먹고요.
누구를 묶을까?
어우씨, 뭐야. 저격인가?
첫 번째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.
헐.
포탑이 공격받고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살았다. 깜짝 놀랐네.
멈춰봐. 좀 나와봐.
자, 공격력 찍고
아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
2로 소환하고.
튀겨라. 누구를 묶을까?
미리어드가 좀 은근히 좀 짜증나고 상대 미리어드 걸려도 좀 짜증나. 뭐야? 하미리즈 뻘궁 썼는데? 뭐야, 저 뻘궁은? 어이, 깜짝이야.
일하거라. 누구를 묶을까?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위로, 위로. 무력 먹고요.
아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
궁 찍고.
아군의 기세가 대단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잘하네. 우리 팀 다들 잘하시는 것 같아.
아군이
아, 늦었어. 내 궁이 없었어요.
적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
오이, 깜짝이야. 집 갔다 와야겠다. 립 먹고 집 갔다 올게요. 쿨 타임 찍고요. 공격력 찍으면서 이제 특성 못 올리는 거는 쿨 타임으로 찍고 있어요. 화란.
누구를 묶을까? 일하거라. 누구를 묶을까?
지금 견제 엄청나게 치열한데? 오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의 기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썼네, 여기. 아, 나 없는 줄 알았다. 아, 이걸 왜 맞냐? 이렇게 나 이거 피하기가 힘들어. 죽었다, 난.
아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
난 죽었다.
당신이 쓰러졌습니다.
하미레즈 피하려다가 화란한테 당했네. 지금 살면 제가 도와줄 수 있는데.
금방 가도록 하겠다.
지금 힐이 있으니까. 아, 집을 다 가시네? 집을 가셔도 되고요. 어디 있을라나, 애들?
누구를 묶을까?
어디 있을까? 아, 여기 있네.
나오너라.
위로 간다, 위로.
누구를 묶을까? 일하거라.
잘못 맞춘 것 같은데? 나이스.
아군의 기세가 대단하네.
아따따따따.
당신이 쓰러졌습니다.
예, 충님. 초콜릿 10개, 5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
세이버투스 출현.
아니, 내가 점프를 하려고 했는데, 점프가 안 됐어.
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
아, 점프 뛰었으면 살았는데. 예, 사년님 갈까마기만 하세요.
모여봐.
잘하시죠, 예.
빨리 모여. 포탑의 지원이 필요합니다. 모여봐.
아, 포탑 막아야 되는데. 아, 내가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. 내가 너무 앞으로 가니까.
혼자서도 충분한데.
숲의 생명이여. 누구를 묶을까?
아, 저 화란, 저 poking. 저기 숨어서 계속 저것만 때리네?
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누구를 묶을까?
아, 아까워. 나 여기서도 힐러야. <laughs>
누구를 묶을까?
아니, 이런 캐릭터가 나하고 맞는 것 같아.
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
세이버투스 나왔는데? 조심.
누구를 묶을까? 일하거라.
견제. 견제하고. 하나 어딨냐?
나오너라.
아, 아까워. 안 맞았어. 아,
당신이 쓰러졌습니다.
궁극기 캔슬됐어.
아군이 전장을 정복하고 있습니다.
아, 캔슬만 안 됐으면 살리는 건데. 아까 판이랑 좀 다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캔슬되는 게 많네. 내 궁을 캔슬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많아가지고.
금방 가도록 하겠다.
<clears throat> 일단 위로 올라가서, 예, 중간번 먹고, 일단 내가 좀 커야겠다.
화란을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좀 껄끄럽긴 해요.
일하거라.
저 화란은 포지션을 좀 많이 타는 캐릭터라서. 미려도 여기 있다.
누굴까?
세이버투스 먹는다. 먹는 건가? 내가 먹을까? 어? 조심. 공 찍고.
누구를 묶을까? 다친 내게로 나오너라.
조심. 어? 아, 저 버그 뭐냐? 저 버그 뭐야? 팅인가? 하밀렛이 안 죽는데?
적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 누구를 묶을까?
좋아, 속박, 나이스.
아군의 명성이 하늘을 찌릅니다. 적군의 기세가 대단합니다. 묶을까? 나오너라.
일단 위쪽으로, 위쪽, 위쪽. 하밀레즈. <laughs> 하밀레즈 안 죽어.
누구 묶을까? 일하거라. 아군이 세이버투스를 획득했습니다.
오케이, 먹었다. 새끼. 새끼. 새끼.
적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
아, 자식.
포탑의 지원이 필요합니다.
당하는데? 잡았어. 못 잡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피하고.
더블 샷.
뭐야.
혼자서도 충분하네.
저격 쏘고 있네? 난 안 맞을걸? 오케이, 가운데.
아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 적군이 전장을 정복하고 있습니다.
어? 아, 까비. 위험한데?
멈출 거야. 누구를 묶을까?
하미리즈 튕겼어요. 예. 튕긴 것 같아. 아, 뭐야, 깜짝이야. 아, 이거 좀 오래 가는데? 생각보다. 아, 깜짝이야. 오씨, 깜짝 놀랐네. 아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세이버투스 등장.
아, 죽었다.
당신이 쓰러졌습니다.
<laughs> 나 뭐 한 거야? 아, 예, 즐거님 어서오세요. 개삽질했네, 이번에. 아니, 잡으려고 하다가, 나 오들이 있는 걸 못 봤어. 나 활 잡으려고 했는데, 오들이 못 봐가지고. 아, 그래요?
아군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
사념님 나이스 샷.
적군의 명성이 하늘을 찌릅니다.
그 부모님 동의 그거 할 수 있지 않아요? 그거 가능할 건데? 일단은, 아, 가운데하고 지금 위에 거 지금 타워가 얼마 안 남았는데. 게임이 안 끝나네, 이거. 세이버투스 내가 잡고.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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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 내 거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적군이 세이버투스를 가져갔습니다. 아군의 기세가 대단합니다.
Nice. Heal?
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.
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위위위위위위, 오케이. 아, 여기 거의 끝났네요, 이거. 그냥 타워만 밀면 무조건 이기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조심. 궁 이제 좀 있으면 돌아오니까. 그냥 포기했는데? <laughs> 상대팀 그냥 포기한 것 같은데? 오케이, 잡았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네요. 예.
모든 포탑 클리어.
아, 이거 한 명 안 나갔으면 재밌게 했었을 것 같은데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축하합니다.
자, 한 번 더 할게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시험 기간이구나.